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도로 위를 걷거나 달리다 보면 한 번쯤은 아스팔트에 핀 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돌틈 사이에서 자랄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아스팔트에서 자란 강인한 생명력의 풀과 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식물이 자라기 위해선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합니다. 햇볕, 물, 토양, 공기, 온도, 영양분. 6가지의 요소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자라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돌틈 사이에서 자리를 잡았을까요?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씨앗이 도로의 틈새나 균열을 통해 떨어지는 것입니다. 씨앗은 바람, 물, 동물 등에 의해 이동할 수 있고 아스팔트 틈새에 씨앗이 떨어져 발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나 바람은 씨앗이 아스팔트 틈새에 자리 잡도록 돕고 비가 내리면 씨앗은 필요한 수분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아스팔트는 강하게 닫혀 있지만 틈새나 균열이 있으면 그곳에서 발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스팔트 도로는 고온, 건조, 불규칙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환경에 적응하는 식물들이 있으며 특히 풀, 꽃, 잡초 같은 식물들은 강한 생명력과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물과 영양분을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흡수하며 자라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아스팔트 틈새는 다른 식물들이 자라기 힘든 극단적인 환경이지만 그로 인해 경쟁이 적어 자생력이 강한 식물들이 자라기 좋은 조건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도로 주변에서 다른 식물들이 자주 자라지 않기 때문에 꽃이나 잡초 같은 식물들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아스팔트 도로에서 꽃이 피는 이유는 씨앗이 그 틈새로 들어가고 비나 바람과 같은 자연적인 요인으로 발아가 이루어지며 그 강한 생명력이 환경에 적응하면서 자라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자연의 경이로운 적응력과 회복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